창세기 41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41장 1절에서 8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만 2년 후에 바로가 꿈을 꾼즉 자기가 나일 강가에 서 있는데 그 뒤에 또 흉하고 파리한 다른 일곱 암소가 나일 강가에서 올라와 그 소와 함께 나일 강가에 서 있더니 다시 잠이 들어 꿈을 꾸니 한 줄기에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오고 그 가는 일곱 이삭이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을 삼킨지라. 바로가 깬즉 꿈이라. 아멘. 요셉이 꿈을 해석한 대로 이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 이 사람은 복직이 되었고 이 떡 굽는 관원장은 처형이 되었습니다. 요셉은 술 맡은 관원장에게 복직하면 자신을 기억해 달라 그렇게 요구했지만 술 맡은 관원장이 복직하고 난 이후에 요셉을 기억하지 않고 잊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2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자, 이 기간에 이 술 맡은 관원장은 요셉을 까마득히 잊어버린 것 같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요셉도 그에게 걸어두었던 희망을 모두 버렸을 것입니다. 복직하게 되면 요셉을 기억해서 요셉의 그 억울함을 감옥에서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힘을 써주는 시간이 그렇게 길지는 않을 것입니다. 근데 감옥 안에서 기다리는 요셉의 입장에서는 기다리는 시간이 굉장히 길었겠죠. 그렇지만 하루 이틀, 한 달, 두 달, 1년, 2년까지 이렇게 세월이 흘러가면서 요셉이 이것은 기다릴 수 없는 것이구나라는 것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또 한편 요셉의 입장에서는 자신의 풀리지 않는 형편, 지금 더 이상 나아지지 않는 이런 환경, 이것을 하나님의 섭리의 일부로 받아들이는 기간이기도 했을 것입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최선을 다해도 나아지지 않는 것, 그가 처한 이러한 상황 뒤에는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 있을 것이다라는 이러한 내용을 조금씩 의식하게 된 것이죠. 또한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하심, 거기에 인간이 원하는 시간을 갖다 대는 것이 얼마나 무의미한가. 결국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데 하나님께서는 또 계획하심이 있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자기를 이 감옥에서 꺼내 주실 것이지만 또 억울함을 풀어주실 것이지만 그때가 언제인지에 대해서는 이 시간이 흐르는 동안에 정말 하나님께 맡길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셉은 감옥을 속히 나가야 한다는 조급함도 사라질 것입니다. 그저 하나님이 그의 삶에 직접 개입하실 때까지 기다리고 또 기다리는 것이죠. 그는 지금까지 살아온 삶의 모습처럼 노예 생활할 때나 이 감옥 생활할 때나 자기에게 주어진 그 일에 대해서 충실히 감당하고 있었을 것이죠. 그렇지만 그 시간을 그렇게 보낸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아무리 그가 믿음이 좋고 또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함께 하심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래도 기다림의 시간, 이것을 보내는 것은 그렇게 쉽지만은 않다라는 것이죠. 이 만 2년이라는 이 시간을 어떻게 우리가 좀 해석하고 생각해 볼 수 있는가? 그것은 참 입장이 다르겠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2년이 지난 후에 바로가 꿈을 꾸게 되죠. 1절에 보면 만 2년 후에 바로가 꿈을 꾼즉 자기가 나일 강가에 서 있는데, 이 상황이 전환점이 될 만한 사건이 발생했다는 것입니다. 바로는 같은 밤에 내용은 다르지만 이 의미는 비슷한 듯한 두 개의 꿈을 꿉니다. 하나는 일곱 암소가 나오는 꿈이고 또 하나는 일곱 이삭이 나오는 꿈입니다.
바로는 이 꿈들이 이 자신의 정권 그리고 애굽의 미래에 대한 것이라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애굽의 지혜자들을 동원해 해몽하도록 그렇게 명령합니다. 그렇지만 누구도 그의 마음을 사로잡는 설득력 있는 해몽을 내놓지 못하죠. 8절에 보면 아침에 그의 마음이 번민하여 사람을 보내어 애굽의 점술가와 현인들을 모두 불러 그들에게 그의 꿈을 말하였으나 그것을 바로에게 해석하는 자가 없었더라. 당시의 기록들에 의하면 이 한 사람이 두 개의 꿈을 꾸는 경우들이 아마 종종 있었던 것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 번 꿈을 꾸는 것 자체가 이상한 것은 아니죠. 그런데 애굽의 점술가와 현인들은 모두 꿈을 해석하지 못하는 것, 해석하지 못했다라는 것인데, 해석하지 못했다라는 것은 이상합니다. 왜냐하면 많은 경우에 이 꿈에 대한 해몽, 이것은 굉장히 주관적이기 때문이죠. 사실 꿈이라는 것을 해석하는 데 있어서 그 해석은 굉장히 주관적으로 해낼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같이 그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나름대로 바로의 꿈을 해석해 주었을 것입니다. 그때 당시에 꿈에 대한 해석이라든지 또는 점을 치는 부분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이 지식적인 내용이었습니다. 또 여기에 대한 굉장히 많은 서적들이 있었다고 기록합니다. 이런 것들을 공부하는 것이 학식이라고 그렇게 여겨질 만한 때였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꾼 꿈에 대한 통계학 이런 것들도 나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든지 바로가 꾼 꿈은 해석이 되어졌을 것입니다. 주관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주관에 의해서 또 해석을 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꿈을 꾼 바로의 마음에는 그 해석들이 마음에 들지 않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해석에는 주는 자가 없었다라는 것은 바로가 원하는 만큼, 그의 마음에 찰 만큼 그렇게 해석하는 자가 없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바로는 이 해석들이 마음에 들지 않았을까요? 추측해 보면 아마 바로는 이 두 가지의 이 꿈이 같은 메시지를 담고 있었던 것으로 여기고 있었지만 점술가들은 두 꿈을 각각 다른 메시지로 해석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말씀드렸지만 이 꿈에 대한 해석은 주관적으로 해석을 합니다. 원하는 쪽으로 해석을 하겠죠. 그 입장에서 그들이 해석한 것이 마음에 들지 않고 전혀 그러한 모든 해석들은 답이 아닐 것이다 라고 바로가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는 자기가 만족할 만한 해석을 해줄 만한 사람을 찾은 것입니다. 바로는 이 꿈의 해석을 반드시 들어야 했습니다. 당시 사회는 왕뿐만 아니라 일반인이 꾼 꿈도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특히 왕이 꾸는 꿈, 이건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신들이 왕과의 특별한 관계에 근거해서 주로 계시로 주는 것이 꿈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만일 왕이 제대로 된 해몽을 받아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이 백성들은 왕과 신들의 관계를 의심할 수도 있습니다. 왕을 신의 아들쯤으로 생각을 하고 있던 그런 시대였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렇게 되면 통치하는 데도 어려움이 생기겠죠. 아니, 왕이 꾼 꿈은 그냥 쉽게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었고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신중하게 바로는 그 꿈에 대한 해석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개의 꿈은 그렇습니다. 2절에 보니 아름답고 살찐 일곱 암소가 강가에서 올라와 갈밭에서 뜯어먹고 그 뒤에 또 흉하고 파리한 다른 일곱 암소가 나일 강가에서 올라와 그 소와 함께 나일강에 서 있더니 그 흉하고 파리한 소가 그 아름답고 살찐 일곱 소를 먹은지라. 살찐 일곱 암소 일곱 마리, 이 암소 일곱 마리가 나일 강가의 갈밭에서 풀을 뜯고 있습니다. 흉측하고 야윈 다른 암소 일곱 마리가 살찐 암소들을 잡아먹습니다. 이 나일강이 나오는데 나일강은 이 애굽에 있어서 힘과 그의 힘과 그의 풍요와 그의 생명을 상징합니다. 이 꿈은 분명 애굽에 관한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잠을 청했고 또 꿈을 꿉니다. 5절 이후에 볼까요? 다시 잠이 들어 꿈을 꾸니 한 줄기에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오고 그 후에 또 가늘고 동풍에 마른 일곱 이삭이 나오더니 그 가는 일곱 이삭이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을 삼킨지라. 예, 내용이 똑같은 내용이 반복되다시피 그게 나오는 대상만 다를 뿐이죠.
당시 꿈에 등장하는 이 소라든지 또는 갈밭, 이 갈대밭을 말하는데 이 갈밭이라든지 또는 이삭, 이런 내용들은 모두 식량에 관한 내용들이죠. 그래서 이 꿈 또한 나라를 통치하는 입장에서 굉장히 민감한 사안이 될 것입니다. 나중에 요셉이 이 부분에 대해서 해석을 해주죠. 해석을 해주는데 보면 사실 그 해석이 어려운 내용도 아닙니다. 모르겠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그렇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해석이었을까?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혀 해석이 안 되고 있고 이 해석이 바로의 마음에 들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해석할 자를 찾게 된 것이었죠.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이 바로의 꿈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시고 그 해석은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해석은 하나님께서 하실 것입니다. 그것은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해석해 주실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계획, 이것을 아무도 모릅니다. 적어도 지금은 그렇습니다. 바로는 더 모릅니다. 그런데 요셉도 아직 모릅니다. 그런 감옥에 갇혀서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물론 애굽의 점술가나 현인들도 모릅니다. 그들이 많은 학식, 지식, 그동안의 통계, 많은 이야기들을 듣고 많은 경험이 있다고 할지라도, 많은 꿈을 해석했다 할지라도 그들 또한 이 하나님의 계획을 모릅니다. 하나님 이외에 아무도 모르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는 이 바로의 꿈을 보면서 그 꿈이 무슨 내용인지 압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을 알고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지, 요셉이 어떻게 등장할지, 요셉이 어떻게 해석해 줄지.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말씀을 이미 읽었고 그 내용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여기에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말씀대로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계시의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말씀을 믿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그 말씀이 그때는 그랬고 지금은 전혀 다른 말씀이 아니라 이 말씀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약속으로 주신 말씀이니 그 말씀대로 이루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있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다. 응답하겠다라고 말씀하셨죠. 말씀하셨으면 그 말씀대로 이루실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말씀대로 실천하고 또 순종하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너에게 크고 은밀한 일을 보이겠다 약속하셨죠. 물론 이 약속의 말씀이 그때 당시에 주어진 말씀이지만, 그러나 이 말씀을 읽는 우리에게 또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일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말씀대로 이루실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보는 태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것은 하나님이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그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게 됨을 이 요셉의 사건을 통해서 또 우리는 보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말씀에 담아 놓으셨고 그것을 계시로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으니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계시의 말씀대로 또 순종하고 주의 뜻을 이루어 갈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에 따라서 우리를 말씀대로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이 확신과 믿음 가운데 거룩하게 세워져 주님 앞에 믿음으로 말씀으로 승리하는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의 은혜가 우리를 다시 한번 사로잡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말씀들을 이미 계시해 주셨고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대로 이루어 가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붙들고 오늘도 주님을 바라봅니다. 그 때가 아직 되지 않아 그 때를 기다리고 있는 요셉의 모습을 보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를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그 때에 반드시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응답하심이 나타나게 되는 줄로 믿고 오늘도 우리가 기다리며 주의 뜻을 구하고 기도의 자리에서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오셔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의 기도의 시간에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 뜻대로 구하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